안녕하세요, BCRV 팀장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인사드리고요. 자, 요번에 저희 출고되는 제작이 아닌 자작 차량입니다. 자, 자작 차량, 춘천에서 오신 포크님의 차량이고요. 네, 실명은 거론하지 않겠습니다. 이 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제 설명을 드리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지금 찍게 됐습니다. 자, 우선 이렇게 보시다시피 구조가 전에 이렇게 침상, 주방, 화장실, 테이블 이런 구조랑은 좀 틀리게 이게 카운티 롱 바디이지만 굉장히 넓은 실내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 테이블도 그렇고 그렇습니다. 그럼 하나하나 좀 말씀을 드려볼까요? 자, 우선 이쪽에 일단 포인트는 지금 이 포키님께서는 좀 편백을 사용을 원하셨는데, 편백 하나만 가지고 사용을 하시기에는 조금 이제 좀 무난한 감이 있을까 싶어서 제가 권유를 해서 이 월넛과 함께 투톤으로 해서 들어가게 됐습니다. <clears throat> 생각보다 여기에 종류가 좀 여러 가지 나무들이 들어갔는데요. 애쉬도 들어갔고요. 그리고 필름 합판도 들어갔고요. 그렇지만 생각보다 좀 너무 어지럽지는 않고요. 좀 제 마음이지만 <laughs> 안정된 마음이 있습니다. 네, 여기를 보시면은 고정된 침상이 굉장히 짧아요. 왜 짧냐면은 이게 변환이 되기 때문에 변환이 되고 난 다음부터는 이쪽까지 침상입니다. 그래서 변환하기 전에 이 고정된 침상을 굉장히 작게 했고요. 이 대략적인 길이를 설명을 드리자면은 잠시만요. 네, 한 1050 정도의 고정식 침상입니다. 그리고 변환되는 침상의 길이는 1800 정도고요. 그리고 평상시에는 지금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? 평상시에는 이쪽이 이제 침상, 이쪽도 마찬가지로 침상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. 이쪽에는 잘 사용하지 않는 테이블이기 때문에 수동 리프트를 적용을 했고요. 이쪽은 그래도 계속 사용을 할 테이블이기 때문에 전동 리프트를 채용했습니다.
네, 이렇게 된 게 평상시 사용하게 되는 구조라고 보실 수 있고요. 이렇게 되면은 네, 1900이라는 공간이 나옵니다. 평상시 이렇게 생활하고 눕고 주무시고 앉아서 식사하시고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생기고, 뭐 여러분이 뭐 이 차에 캠핑카에 여행 가셨거나 친구분들과 함께 뭐 술자리나 식사 자리를 하신다면은 이 부분을 떼어내서 앉게 되시면은 뭐 최대 8분에서 9분 정도까지는 충분히 편안하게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. 네, 그렇게 되고요. 우선 이쪽으로 와볼까요? 이쪽은 지금 요번에 첫 적용을 했는데, 이 테레비가 뭐죠 이게?
커브드요. 삼성 32인치 커브.
예, 삼성 모델 커브드 모델을 하다 보니까 가까운 곳에서 뭐 테레비를 보더라도 굉장히 입체적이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 네. 네. 그렇죠? 마찬가지로 이쪽에는 문이 잘 열리는 공간이기 때문에 푸시 락을 사용을 했고요. 이쪽 같은 경우에는 보통 다 죽는 공간인데 뒷부분에 좀 활용을 해서 간단한 뭐 잡지라든지 뭐 리모컨 같은 것을 수납할 수 있게 했습니다. 마찬가지로 캐리어 6형형 에어컨이 들어갔고요. <clears throat> 이쪽을 보시면은 자, 요즘에는 공냉식 그 무시동 히터보다는 이 수냉식 히터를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온수매트와 연결할 수 있는 원터치 피팅이고요. 이거는 이게 고정된 침상이 아니기 때문에 뭐 겨울철에 매트를 사용하실 일이 있으면은 원터치 피팅으로 해서 꽂아서 온수매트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수냉식 히터의 본체 컨트롤러가 있고요. 이 두 번째 거는 자, 온수매트 속도 컨트롤러와 전원 버튼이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자, 이쪽에 보시면은 바닥 쪽에 지금 통풍구가 3개가 있는데요. 자, 따뜻한 바람이 나올 수 있는 거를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와 전원 버튼. 자, 여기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이 아직 매트가 정확히 깔리지 않았는데요. 이 바닥 보일러를 제어할 수 있는 컨트롤러입니다. 네, 이렇게 됐고, 여기 장의 <clears throat> 손잡이 또한 이 푸시 락으로 했고요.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제가 만든 게 아니라서. 왜 이거 올리지?
네. 네. 아무튼 뭐, 네, 일단 락이 잠기는 건데 지금 잘 안 잠기네요. 또 손을 보셔야 될 것 같은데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지금 뭐 직접 자작을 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좀 미흡한 부분이 많이들 있습니다. 어떤 이런 곡선 처리라든지 공간이 뜨는 경우가 있는데, 뭐 저는 이 정도까지만 하셔도 충분히 잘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이거 실리콘 처리 다 하시기로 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없으셔서.
아, 네, 그렇죠.
네.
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넘어갈까요? 이쪽 같은 경우에는 전동입니다. 전동 리프트를 설치를 했고요. 네. <clears throat> 이쪽에 리모컨으로 제어가 되는데, 네, 여기 있습니다. 이게 중국산 자동 리프트인데 이 리모컨을 이용해서 오르락내리락 하실 수도 있고요. 이쪽에 보시면은 이쪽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? 이쪽에 또 수동 버튼이 있습니다. 이쪽에서도 버튼으로 제어를 하실 수가 있고요. 네, 이렇게 제어를 하시면 되고, 이 부분까지도 이 판때기를 갖다 올려놓으면은 침상으로 변환하겠죠. 이거는 포크님의 사모님께서 주문을 하셔갖고 갑작스럽게 지금 제가 뭐 급하게 투입을 해서 제작을 해드렸던 거고요. 뭐 아주 간단합니다. 뭐 이 주방에서 사용하실 때 보조 선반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했습니다. 이 모니터 같은 경우에는 이 차는 지금 차량용 CCTV 4채널, 3채널짜리가 지금 장착이 되어 있는데요. 그 CCTV를 볼 수 있는 CCTV 전용 모니터입니다. 기존에 있던 카운티를 구매하시면서 있던 모니터를 재활용하셔갖고 이쪽에 위치하셔서 CCTV 전용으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
그리고 그건 있습니다. 추가로 설명을 드리자면 사모님께서 이 평소에 이 상판이 가려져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티테이블이라든지 책 같은 거 볼 수 있는 그런 용도로 또 사용을 하시기 위해서 저거를 좀 활용하시기로 하셨습니다. 그런 게 딱 좋은 공간이죠.
네. 네. 이렇게 자작을 하시는 분 차량들이 대부분 다들 느낌이 틀리세요. 저는 이제 그분들의 생각을 존중을 하고 그분들이 뭐 만들고 싶어하는 방식을 최대한 제가 도움을 드리고자 드리면서 만들기 때문에 저희 BCRV를 통해서 나가신 분들은 항상 각각의 다른 모습에 각각 특징을 갖고 있는 모습으로 만들어서 제작이 되어서 나가집니다. 그래서 그만큼 좀 다른 걸 원하시는 유니크하거나 아니면은 좀 커스터마이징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찾아주십니다. 그리고 이제 화장실로 한번 가볼까요? 이쪽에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저희는 보통 뭐 69 스위치를 통해서 이 등 쪽을 제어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. 예, 저희 딸내미가 매니큐어를 칠해놨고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한번 볼까요?
네, 위에 간접 조명이고요. 침상 조명, 앞에 조명, 네, 간접 조명. 네, 분위기는 괜찮습니다. 네, 좀 바닥이 지저분하지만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아직 바닥은 지금 장판이나 그런 거 안 깔았기 때문에 아직 어수선합니다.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공구전시 거꾸로 미션이 달린 차량입니다. 그래서 이쪽 가운데 부분이 블록 튀어나와 있었던 부분인데요. 그 부분 위로 이 차량용 히터를 이쪽에 장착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갈 때 계단 역할을 하면서 운행 중에 따뜻한 바람이 나올 수 있게끔 이쪽에 히터를 자리 잡았고, 이 좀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옆쪽을 환풍구를 뚫어서 이제 원활하게 공기가 유입이 될 수 있도록 적용을 하셨습니다. 이쪽에 보시는 거는 공냉식 무시동 히터를 전면부에 장착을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수냉식 히터와 공냉식 히터를 같이 겸용해서 사용하시게 되면은 서브 무시동 히터로서 다른 한쪽이 망가지거나 안 되는 일이 발생한다면 겨울철에도 다른 히터를 사용하셔서 따뜻하게 겨울을 나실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다들 요즘에 수냉식 히터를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이 좀 답답한 면을 좀 단점을 말씀해 주시는 게, 아무래도 여러 가지는 온수 매트, 온수 보일러, 그다음에 온수, 그다음에 온풍이 되지만 그 온풍이 좀 약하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자작을 하시게 된다면은 수냉식 히터와 함께 저렴한 중국산 무시동 히터를 함께 적용을 해주시면은 좀 더 즐거운 캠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은 화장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화장실은 지금 800에 600에 공간이고요. 이쪽으로는 고정식 변기를 장착을 하셨습니다. 네. <laughs> 여기 사장님께서 딱 두 가지 원하셨어요. 수냉식 히터하고 이 고정식 변기를 말씀하셔서 이쪽에 장착하게 됐는데, 자세가 그렇게 좁거나 그렇진 않습니다. 아주 아담하게 앉아서 이 볼일을 보시는데 아주 편안하게 <laughs> 앉아서 사용하실 수 있을 여건이 됩니다. 아직 이쪽을 보시면은 이 부분은 아직 지금 처리를 아직 못 하셨고요. 추후에 절곡을 통해서 이 라인을 감출 예정입니다.
그리고 보통은 여기서 이 암막을 치게 되면은 이 카운티 차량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좁게 좁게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앞부분에서 커튼을 치시는 경우가 많은데요. 차량 이 레이아웃 자체가 워낙 좀 넓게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, 그렇죠? 넓게 나오죠? <laughs> 넓게 나오는 구조이기 때문에 이쪽에서 그 암막을 해놔도 전혀 그 좁다는 생각은 안 듭니다. 이쪽 열어보시면은 이쪽에 운전석과 운전석, 조수석, 조수석 뒤에 시트가 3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세탁기를 장착을 했습니다. 네, 좀 짐이 좀 지저분하기 때문에 뭐 제가 정확히 보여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안 되네요. 어쨌든 이쪽에 세탁기를 적용을 해서 안 들어갈 게 없어요. 다 들어갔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저도 뭐 도와드리는 입장에서 아주 잘 만들으셨던 것 같습니다. 좀 미흡했던 부분들이 여러 가지 뭐 있긴 하지만 이 처음 하시는 레이아웃을 적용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잘 어우러지게 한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에서 특히 생각하셔야 될 게 고정으로 되는 침상 부분이 너무 좁았기 때문에 보통 침상 밑에 들어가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 배터리, 물통, 뭐 지금 수냉식 히터, 그리고 뭐 에어컨 실외기 이런 것들이 들어가는데 고정식 부분이 너무 적었기 때문에 배터리도 밑으로 하부에 매립을 했고요. 그리고 물통 또한 하부 쪽으로 매립을 했고요. 그래서 저렇게 좀 고정으로 되는 공간이 적었음에도 불구하고 뭐 모든 걸 다 소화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<laughs> 영상, 네?
맞아, 변환 한번 보여주세요. 침상 변환 한번 보여주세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팀장님 쭉 누워보세요. 이쪽으로 쭉.
들어볼까요?
네. 팀장님 키는 179.8입니다.
네.
와, 진짜 넓다. 우와.
이렇게 누워도요. 이렇게 누워도 네, 90cm의 여유가 더 있고요. 만약에 이렇게 눕게 되면요, 한 명, 두 명, 세 명,
4명?
네 명, 다섯 명. <laughs>
아, 6인치, 5인치 침이 5인치 침 나왔네요.
네, 이렇게 해서 이 구조 변경을 득할 때도 4인 탑승에 5인 지침으로 구조 변경을 득을 했습니다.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. 자, 여기까지 이 차, 이 자작하신 춘천에서 오신 포크님 차량에 대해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 좀 더 발전하는 모습으로 하루하루 발전하는 BCRV 이 팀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런 공간도 또 팀장님께 선물하신 이 선반, 사모님께서 엄청 마음에 들어 하셨습니다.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, 자, 잘 안 보이시나요? 팀장님 한번 오픈해주세요. 자, 이렇게 엄청 넓은 수납 공간이 지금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네. 인사. <laughs> 다시.
네, 힘들었던 겨울을 지나서 봄이 오니까 저희 여기 찾아주신 분들이 많이 와주시다 보니까 저도 바쁘지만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응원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